민수기 삼십이 장. 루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는 가축떼가 셀 수 없을 만큼 많았다. 그들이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을 둘러보니 가축떼를 놓아 먹이기에는 아주 적절한 곳이었다. 그리하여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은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 대표들을 찾아가 요청하였다. 아다롯과 디본과 야셀과 니므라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브온은 주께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 앞에서 정복하신 땅으로서 가축떼가 많은 우리에게는 목축하기에 알맞은 곳입니다. 우리를 좋게 여기신다면 이 땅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의 차지가 되게 하시고 우리는 요단강을 건너지 않도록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갓 자손과 루벤 자손에게 말하였다. 너희의 형제들은 전쟁하러 나가는데 너희만은 여기에 머물러 살겠다는 말이냐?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서 주신 땅으로 가려고 하는데 어찌하여 너희는 형제들의 사기를 꺾느냐? 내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너희 아버지들더러 그 땅을 살펴보고 오라고 하였을 때에 너희 아버지들도 그렇게 하였다. 그들은 기껏 에스골 골짜기까지 올라가서 그 땅을 둘러보고 와서는 이스라엘 자손의 사기를 떨어뜨려 주께서 주신 그 땅으로 들어갈 수 없게 하였다. 그리하여 그날 주께서 진노하셔서 이렇게 맹세하셨다. 그들이 나를 철저히 따르지 아니하니 이집트에서 나온 이들 가운데서 지금 스무 살이 된 사람으로부터 시작하여 그 위로는 어느 누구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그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다. 다만 그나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나를 철저히 따랐으므로 예외이다. 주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셔서 주께서 보시는 앞에서 못된 짓을 한 그 세대 전체가 다 죽을 때까지 사십 년 동안이나 그들을 광야에서 떠돌게 하셨다. 그런데 이제 너희들마저 너희 아버지들을 따라서 같은 무리의 죄인들이 되어 주께서 이스라엘에게 더욱더 진노하게 하였다. 너희가 주님을 따르지 않고 돌아선다면 주께서는 다시 이 모든 백성을 광야에 버려 두실 것이다. 우리 백성 모두가 멸망하면 그것이 바로 너희 때문인 줄 알아라.
그러자 그들이 모세 앞에 와서 말하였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에다가 가축을 기를 우리를 만들고 또 우리에게 딸린 어린 것들이 살 성을 쌓겠습니다. 이 땅 원주민들도 있고 하니 우리에게 딸린 어린 것들이 안전하게 머물 수 있도록 성을 단단하게 쌓은 다음에 모두가 무장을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선발대가 되어 그들이 가야 할 곳까지 그들을 이끌고 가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각자가 받을 몫의 토지 재산을 차지하기 전까지는 우리가 집으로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또한 요단강 동쪽 해 뜨는 쪽에서 우리 몫의 토지를 재산으로 차지하였으니 요단강 서쪽에서는 우리가 땅을 재산으로 나누어 받지 않겠습니다. 그러자 모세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만일 너희가 말한 대로 한다면 너희가 전쟁에 나가려고 주 앞에서 무장을 하고 주께서 그의 대적을 그 앞에서 몰아낼 때까지 너희 모두가 무장한 채로 주 앞에서 요단강을 건넌다면 그 땅이 주 앞에서 정복되는 날 너희는 돌아갈 수 있고 주와 이스라엘에 대한 너희의 의무에서 벗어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이 땅은 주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될 것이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이러지 아니하면 너희는 주께 죄를 짓는 것이다. 이러한 죄를 짓고서는 너희가 절대로 그 죄에서 벗어나지 못할 줄 알아라. 너희에게 딸린 어린 것들을 보호할 성을 쌓아라. 가축을 가둘 우리도 만들어라. 그리고 너희가 약속한 것을 그대로 실행하도록 하여라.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였다. 어른의 종인 우리는 어른께서 명령하신 대로 따르겠습니다. 우리에게 딸린 어린 것들, 우리에게 딸린 여인들, 우리가 가진 가축대와 모든 짐승은 여기 길르앗 여러 성읍에 남게 하겠습니다. 그러나 어른의 종인 우리는 말씀하신 대로 모두 각자 무장을 하고 요단강을 건너가 주 앞에서 싸우겠습니다. 모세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각 지파의 가족 우두머리에게 명령을 내렸다. 모세는 그들에게 다음과 같은 명령을 내렸다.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모두 각자 무장을 하고 너희와 함께 주 앞에서 싸우려고 요단강을 건너면 너희 앞에서 그 땅이 정복되는 날 이 길르앗 땅을 그들의 소유로 주어라. 그러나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을 하고 요단강을 건너지 않으면 가나안에서 너희와 함께 재산을 받게 하여라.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대답하였다. 어른의 종인 우리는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주 앞에서 무장을 하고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요단강 이쪽에서만 우리의 소유가 될 땅을 차지하겠습니다. 모세는 갓 자손과 루벤 자손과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반쪽 지파에게 아모리의 시혼 왕국과 바산의 옥 왕국을 주었다. 그것은 그 땅 전체와 거기에 딸린 성읍들과 주변 영토를 포함한 것이다. 갓 자손이 건축한 성읍들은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 아로엘과 아다롯 소반과 야셀과 옥부하와 베닛므라와 베아란 등인데 요새화된 성읍들이다. 가축을 기를 우리도 만들었다. 루벤 자손이 건축한 성읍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랴다임과 느보와 나중에 이름이 바뀐 바알므온과 십마 성읍 등이다. 그들은 성을 쌓은 다음에 그들이 세운 성읍들의 새 이름을 붙였다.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들은 길르앗으로 갔다. 거기에 있던 아모리 사람을 더러는 사로잡고 더러는 내쫓았다. 그리하여 모세가 길르앗을 므낫세의 아들 마길에게 주었으며 그들은 거기서 정착하였다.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정착할 곳을 차지하고서 그곳을 하보야일이라고 불렀다. 노바는 그낫과 그 주변의 주민들을 정복하고 자기 이름을 따서 그것을 노바라고 불렀다. 민수기 삼십삼 장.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와 아론의 지휘를 받아 부대를 편성하여 이집트에서 나와서 행군한 경로는 다음과 같다. 모세는 주의 명에 따라 머물렀다가 떠난 출발지를 기록하였다. 머물렀다가 떠난 출발지는 다음과 같다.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난 것은 첫째 달 십오 일, 곧 유월절 다음 날이었다. 그들은 모든 이집트 사람이 훤히 보는 앞에서 팔을 휘저으며 당당하게 행군하여 나왔다. 그때 이집트 사람은 주께서 쳐 죽이신 자신들의 맏아들들의 장례를 치르고 있었다. 주께서는 이집트 사람이 섬기는 신들에게도 큰 벌을 내리셨다. 이스라엘 자손은 라암셋을 떠나 숙곳에 이르러 진을 쳤다. 숙곳을 떠나서는 광야가 시작되는 에담에 이르러 진을 쳤다.
에담을 떠나서는 비하히롯으로 돌아갔다. 바알스본의 동쪽으로 가서 믹돌 근처에 이르러 진을 쳤다. 바하히롯을 떠나서는 바다 한가운데를 지나 광야로 빠졌다. 에담 광야에서는 사흘길을 들어가서 마라에 이르러 진을 쳤다. 마라를 떠나서는 엘림으로 갔다. 거기에는 샘이 열두 곳이나 있고 종려나무가 일흔 그루나 있어서 거기에 진을 쳤다. 엘림을 떠나서는 홍해 부근에 이르러 진을 쳤다. 홍해 부근을 떠나서는 신광야에 이르러 진을 쳤다. 신광야를 떠나서는 돕가에 이르러 진을 쳤다. 돕가를 떠나서는 알루스에 이르러 진을 쳤다. 알루스를 떠나서는 르비딤에 이르러 진을 쳤다. 그러나 거기에는 백성들이 마실 물이 없었다. 르비딤을 떠나서는 시내 광야에 이르러 진을 쳤다. 시내 광야를 떠나서는 기브롯 하다와와 이르러 진을 쳤다. 기브롯 하와다와를 떠나서는 하세롯에 이르러 진을 쳤다. 하세롯을 떠나서는 립마에 이르러 진을 쳤다. 립마를 떠나서는 리몬베레스에 이르러 진을 쳤다. 리몬베레스를 떠나서는 립나에 이르러 진을 쳤다. 립나를 떠나서는 리사에 이르러 진을 쳤다. 리사를 떠나서는 그엘라다에 이르러 진을 쳤다. 그엘라다를 떠나서는 세벨산에 이르러 진을 쳤다. 세벨산을 떠나서는 하라다에 이르러 진을 쳤다. 하라다를 떠나서는 마켈롯에 이르러 진을 쳤다. 마켈롯을 떠나서는 다핫에 이르러 진을 쳤다. 다핫을 떠나서는 데라에 이르러 진을 쳤다. 데라를 떠나서는 밋가에 이르러 진을 쳤다. 밋가를 떠나서는 하스모나에 이르러 진을 쳤다. 하스모나를 떠나서는 모세롯에 이르러 진을 쳤다. 모세롯을 떠나서는 브네야아간에 이르러 진을 쳤다. 브네야아간을 떠나서는 호라깃간에 이르러 진을 쳤다. 호라깃간에 이르러서는 떠나서는 욥바다에 이르러 진을 쳤다. 욥바다를 떠나서는 아브로나에 이르러 진을 쳤다. 아브로나를 떠나서는 에시올게벨에 이르러 진을 쳤다. 에시올게벨을 떠나서는 신광야의 가데스에 이르러 진을 쳤다. 가데스를 떠나서는 에돔 땅 국경 호르산에 이르러 진을 쳤다.
제사장 아론이 주의 명을 따라 호르산에 올라가 죽으니 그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지 사십 년 되던 해 다섯째 달, 그달 초하루였다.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은 때의 나이는 백이십삼 세이다. 가나안 사람으로서 가나안 땅 베넵, 베겝 지방에서 살고 있는 아랏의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문을 들었다. 이스라엘 자손은 호르산을 떠나서는 살모나에 이르러 진을 쳤다. 살모나를 떠나서는 부논에 이르러 진을 쳤다. 부논을 떠나서는 오봇에 이르러 진을 쳤다. 오봇을 떠나서는 모압 국경지대에 이예아바림에 이르러 진을 쳤다. 그 폐허를 떠나서는 디봇갓에 이르러 진을 쳤다. 디봇갓을 떠나서는 알몬디블라다임에 이르러 진을 쳤다. 알몬디블라다임을 떠나서는 느보 앞 아바림산에 이르러 진을 쳤다. 아바림산을 떠나서는 여리고 부근 요단강가 모압 평야에 이르러 진을 쳤다. 요단강가를 따라서 모압 평야에 진친, 친 진은 베여시못에서부터 아벨싯딤에까지 이르렀다. 여리고 건너편 요단강가 모압 평야에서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는 직접 그 땅을 주민들을 다 쫓아내어라. 새겨 만든 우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트려 버리고 산당들도 다 헐어버려라. 내가 그 땅을 너희의 소유로 준 것이니 너희는 그 땅을 차지하고 거기에서 정착하여라. 땅은 주사위를 던져 가족별로 나누어 가지도록 하여라. 큰 쪽에는 큰 땅덩어리를 유산으로 주고 작은 쪽에는 작은 땅덩어리를 유산으로 주어라. 주사위를 던져 나오는 대로 각자 자기 것으로 삼도록 하여라. 땅을 나눌 때에는 같은 조상을 둔 지파들끼리 나누어 가지도록 하여라. 너희가 그 땅의 주민을 다 쫓아내지 아니하고 너희와 함께 있도록 허락하였다가는 그들이 너희 눈에 가시가 되고 옆구리를 찌르는 바늘이 되어서 너희가 살아갈 그 땅에서 너희를 괴롭힐 것이다. 그뿐만 아니라 나는 그들에게 하기로 계획한 것을 그대로 너희에게 하겠다.
시편 오십칠 편. 참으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내 영혼이 주님께로 피합니다. 이 재난이 지나가기까지 내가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합니다. 가장 높으신 하나님께 내가 부르짖습니다. 나를 위하여 복수해 주신 하나님께 내가 부르짖습니다. 하늘에서 주님의 사랑과 진실을 보내시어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나를 괴롭히는 자들을 꾸짖어 주십시오. 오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진실을 보내어 주십시오. 내가 사람을 잡아먹는 사자들 한가운데 누워 있어 보니 그들의 이는 창끝과 같고 화살촉과 같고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과도 같았습니다. 하나님, 하늘 높이 높임을 받으시고 주님의 영광을 온 땅 위에 펼치십시오. 그들은 내 목숨을 노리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쳐놓아 내 기가 꺾였습니다. 그들이 내 앞에 함정을 파놓았지만 오히려 그들이 그 함정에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나는 내 마음을 정했습니다. 나는 내 마음을 확실히 정했습니다. 내가 가락에 맞추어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내 영혼아 깨어나라. 거문고야 수금아 깨어나라. 내가 새벽을 깨우련다. 주님, 내가 만민 가운데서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문나라 가운데서 노래를 불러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그 사랑 너무 높아서 하늘에 이르고 주님의 진실하심 구름에까지 닿습니다. 하나님, 주님은 하늘 높이 높임을 받으시고 주님의 영광 온 땅 위에 펼치십시오. 아멘.